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5장, 요한계시록 15장 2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14쪽입니다. 요한계시록 15장 2절에서 4절까지 말씀. 요한계시록 15장 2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한 절 한 절 한 절 이렇게 읽도록 합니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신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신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같이요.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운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나타나시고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사 오늘도 여기에 불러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행하신 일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노래로 불렀던 것처럼 늘 하나님을 찬송하게 도와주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우시고 거룩하신 뜻을 받들어 오늘도 준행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닫혀진 눈과 닫혀진 귀를 열어 주시어서 진짜 보아야 될 것을 보게 하시고 진짜 들어야 할 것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제 주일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예배에 관한 핵심이 무엇인가, 무엇을 우리가 했을 때 예배를 드렸다고 말할 수 있는가라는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핵심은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놀랍고 기이한 일, 엄청난 하나님의 그 역사, 특별히 우리를 마귀의 손으로부터 구출해내신 그 하나님의 역사 앞에 하나님만 찬양드리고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리기 위하여 그 감사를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으니 입술을 벌려 하나님의 하신 일을 노래로 지어서 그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다. 이것이 출애굽기 15장에 나오는 홍해 도강 후에 이스라엘 백성의 어쩌면은 예배의 시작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예배의 요소는 찬양이 꼭 들어가야 된다. 이 찬양이 가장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행위, 예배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의 하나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고, 또한 그렇게 찬양을 올려드리는데 그 찬양은 세상 만국을 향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는 것이다. 그래서 후손에게도 절대 잊어버리지 않도록 노래라는 것을 지어가지고 계속해서 그것을 들려줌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행하신 일을 말씀으로 기억하게 하는 놀라운 역사였다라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왜 출애굽기 15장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후에 이 노래를 불렀던 것이 예배의 시작이고 예배의 핵심 요소라고 말할 수 있는가? 이 부분에 관하여 오늘 아침에 말씀을 좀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출애굽기 15장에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를 건넌 후에 이 모세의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일명 이 모세의 노래라는 이 노래가 나오는데, 이 노래가 나오기 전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예로서 찬양을 불렀던 예가 안 나옵니다. 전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죠. 그래서 극히 귀한 흠없는 제물을 바치려고 희생 제물을 바치기 위하여 정성과 노력을 들였습니다. 그래서 정결한 새, 정결한 짐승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제단에서 이렇게 희생 제물로 바치게 되었죠. 그런데 이 출애굽 후에 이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으로 노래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노래를. 제사에는 원래 노래가 없어요. 제사에는 희생 제물만 바치는 것이 핵심이고 그것이 흠없는 것을 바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의 마음을 바치는 거예요. 그 희생 제물 대신해서 마음을 바치는 거예요. 네. 가인의 제사를 왜 안 받고 아벨의 제사를 받았느냐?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께 드릴 그 예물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썼어요, 별로.
신경을 안 썼어요. 그러나 아벨은 그 신경을 엄청 쓴 거예요. 하나님께 가장 좋은 걸 드려야지. 하나님께 가장 값진 걸 드려야지. 하나님께 가장 값지고 좋은 것은 뭘까? 내가 처음으로 양떼를 맡아서 쳤는데 첫 새끼를 내가 드리는 것이다. 첫 열매를 드리는 거다. 내 힘대로 이 양떼를 쳐서 양을 잘 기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으로 내가 이 양떼를 쳤으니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첫 열매를 양의 그 첫 새끼와 기름을 기쁘게 하나님께 드렸더니 하나님 그걸 받으셨다. 그러니까 제물만 드린 게 아니었어요. 우리를 겉으로 볼 때는 그냥 희생 제물을 바치면 되는. 이사야 읽어보면은요, 내 신물이 난다. 너 양, 소 그만 갖고 와라. 너희의 마음은 다 떠나서 형식으로 드리는 이 제사, 나는 신물이 난다. 왜? 소는 그 임자를 아는데 너는 너의 주인을 알지 못하고 형식적으로 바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은 희생 제물만 바친 건 아니에요. 희생 제물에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그 희생 제물에 자신의 마음을 담아서, 자신의 정성을 담아서, 자신의 어떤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감사하고자 하는, 하나님을 경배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던 거죠. 근데 노래는 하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이 노래했을 때는 이 노래는요, 그 구원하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감격적인 표현이에요. 그런데 그 구원하신 하나님의 역사, 그 구원은 무엇입니까? 애굽과 바로의 군대로부터, 애굽과 바로 왕으로부터 구출해내신 하나님의 위대하신 구원의 역사를, 그래서 우리가 노예였던 우리가, 종이었던 우리가 자유인이 되고 이제 이 광야로 나와서 완전히 해방을 얻어서 이제 우리가 일한 대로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고 우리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이 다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다. 그렇잖아요. 애굽에서 나올 때 10가지 재앙을 이스라엘 민족이 뭐 싸워서 애굽에서 나왔나요? 홍해를 건넌데 뭐 이스라엘 민족이 물을 없어지기 위해서 무슨 자기들이 퍼냈나요? 다 하나님이 다 하신 그 역사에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이런 생각으로 이들이 찬양을 불렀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바로 예배의 시작이고 예배의 핵심 요소였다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것이 요한계시록 15장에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그것을 왜 예배라고 정의했느냐? 요한계시록 15장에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이미 천국에 올라간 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이 나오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모습이 나오는데, 그 경배하고 그 예배하는 모습은 그 노래 부르는 것을 어린 양의 노래요 모세의 노래라고 한다 그 말이에요. 자, 요한계시록 15장을 보겠습니다. 15장 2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말하기를. 여기 보세요. 이 노래를 어린 양의 노래, 모세의 노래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린 양의 노래, 이 어린 양은 유월절 어린 양을 가리키는 거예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스라엘 민족의 두 가지 큰 그 기념할 만한 것이 있는데 유월절의 역사예요. 출애굽할 때 그 유월절, 그 피로 우리가 마땅히 죽어야 될 것을 죽지 아니하고 보호를 받았고 그게 나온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우리가 죽어야 될 게 대신 어린 양이 죽었기 때문에 그 어린 양이 우리 죄를 위해서 죽었다는 것과 더불어서 이것이 이제 유월절 역사는 출애굽의 역사고 홍해를 건넌 역사가 그것을 기념하여 부른 노래가 모세의 노래예요. 그러니까 유월절 어린 양을 감사, 유월절 어린 양을 향하여 부르는 감격의 노래와 홍해를 건넌 다음에 노래를 하는 거예요. 두 가지 노래를 하는 거예요. 첫째, 애굽에서 빠져나올 때에 그때 이제 어떤 그 노예 생활에서 탈출을 하는 거잖아요. 노예 생활을 안 하는 거죠. 그런데 홍해를 건넘으로 바로의 압제로부터 완전히 탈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굽을 탈출할 때는 도망자였지만 홍해를 건널 때는 자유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애굽은 이 세상이나 세상을 마귀가 다스리는 어떤 그 통치 영역을 가리키는 것이고, 홍해를 건넜을 때 애굽왕과 그 말탄 자가 바다에 던져졌다는 것은 마귀를 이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이전에 짐승을 이기고, 짐승은 뭡니까? 마귀를 대신하는 천사잖아요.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제 13장에서 우리가 보게 되지만 이 마귀는 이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음부에 갇히게 되고, 그러나 그 자기의 일을 하지 않는 건 아니, 음부의 문들을 통하여 귀신을 올려보내서 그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자기를 대신해 올려보낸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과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 다 마귀를 대표하는 거예요. 마귀를 대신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짐승 어쩌면은 우리가 적그리스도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의 우두머리, 그것을 그 이겼던 그의 우상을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름의 수를, 애굽에 있을 때는 송아지 우상을 숭배했다고 말해요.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살았다 그 말. 그런데 이제는 그 우상 숭배하지 않아도 되고 바로의 압제에서 고통받지 않아도 되듯이 우리가 더 이상의 마귀와 마귀의 압제, 마귀의 속임수나 마귀의 죽음을 두려워하는 모든 자들을 괴롭히고 이렇게 하는 그 마귀의 속박에서부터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 투명한 그 하늘의 맑은 그 유리바닷가 위에 서서, 그런데 어떤 시험을 통과했느냐? 불이 섞인 유리바닥을, 불시험을 통과해서 그 엄청난 희생과 그 고통과 아픔을 통과해서 결국에 유리바닷가에 서서 거문고를 가지고, 이 악기입니다. 당시에 이 이스라엘 민족은 여인들이 소고를 치며 하나님을 찬양했는데 천국에서는 거문고예요. 거문고. 이 거문고를 들고 악기를 들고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말이에요. 노래를 부른다고 하면 노래를. 그 노래가 바로 그 노래하는 그 노래의 내용이 영락없이 출애굽기 15장에 나오는 노래하고 유사합니다. 출애굽기 15장을 요약한 거예요. 출애굽기 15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이 이 모세의 노래인데, 이 모세의 노래를 압축하면 3절과 4절이 나와요. 3절과 4절이. 그래서 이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3절입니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당신의 일들이 크고 놀랍습니다. 만국의 왕이시여 당신의 길이 의롭고 참되십니다. 이렇게 먼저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4절에 주여 누가 당신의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오며 누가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당신만 거룩하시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기 때문이요. 왜냐하면 모든 민족들이 와서 주님을 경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그 하나님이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찬양하는 모습. 이것이 바로 천국에서 14만 4천 명이 시온산에서 노래하듯이 똑같이 노래하는 거예요. 이렇게 노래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노래를 볼까요? 자, 출애굽기 15장을 넘어갑니다. 출애굽기 15장 1절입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니 그는 높고 높으심이요. 똑같은 동사를 두 번 반복한 거예요. 번역을 이렇게 했을 뿐이에요. 높고 높으신 분이요. 그분은 높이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뭐 그런 얘기예요. 왜냐하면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기 때문이다. 6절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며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무찔렀습니다.
11절 여호와여, 신들 중에 당신과 같은 자가 누구이며 당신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받을 만한 위엄이 있는 자가 누구며 당시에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과연 누굽니까? 아까 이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그 말씀과 똑같은 말이에요. 요약이에요. 요한계시록. 여기에 지금 다른 얘기를 내가 지금 생략했는데 두 가지만 지금 그걸 견주어서 비슷한 얘기를 지금 말씀을 한 거예요. 1절부터 18절에 어마어마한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출애굽기 강해 때 이제 이건 나오겠죠. 다. 곧 우리가 공부할 때 이걸 하겠지만 여기에 그 내용의 핵심은 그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그 역사, 하나님이 누가 이 일을 하겠냐, 누가 이런 일이 하겠냐는 거예요. 아니, 그 바다 수심 깊이가 얼마나 깊은데요? 200m? 200m 더 될 거예요. 수심이 깊이가 북쪽의 수심은 600에서 900m, 남쪽 수심은 1500m네요. 200m가 아니네요. 이 어마어마한 이 바다의 물을 그것도 이 좌우로 1.1km에서 1.6km의 좌우의 이 길을 무려 이 누웨이바 이 그 비하히롯에서 바알스본까지 18km를 좌우의 벽이 되어서 물이 물러가게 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말이 되냐 이 말이에요. 이것이. 이런 역사는 역사 이래로 단 한 번 있었던 사건이죠. 이 말이 안 되는 사건이었어요. 말이 안 되는. 그러니까 그들이 그 마른 땅을 건너갈 때 그들의 감격은, 그들의 기쁨은 상상을 초월한 거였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 건너와서는 옛날 같으면 제사 드려야죠. 번제와 화목제 드려야죠. 근데 그거 안 했다 그 말이에요. 노래를 부르기 시작해. 춤을 덩실덩실 뛰면서 노래를 하기 시작했다. 왜? 너무나 큰 역사 앞에 그들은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 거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천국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 마귀를 이기고 마귀의 엄청난 시련과 시험들을 이기고 벗어나서 천국에 올라갔을 때 그 감격은 이루 헤아릴 수가 없다. 진짜 천국이 있구나. 발이 땅에 떨어지지 붙지 않을 정도로 춤을 덩실덩실 추면서 그냥 감격의 눈물이 저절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천국에 올라가게 되면 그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이 행하신 그 위대한 일을 찬송하는 것이 천국에서 예배하는 광경의 모습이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라는 것의 핵심이 찬양이고, 예배의 그 핵심이 바로 하나님의 행하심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관하여 노래를 부르는 것이 가장 큰 중요한 요소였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보면은 천국 백성들이 찬양하는 모습들이 많이 나옵니다. 천국에서는 두 종류의 존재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고 하나님의 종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천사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구원받아 올라온 인간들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천사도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찬송하고 그 다음에 이 인간들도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찬송한데, 24 장로들이 먼저 찬송하는 모습이 나오고 나중에는 이 짐승과 짐승의 이름과 짐승의 우상을 이기고 벗어난 자들 14만 4천 명이 찬양하는 모습으로 바뀌어요. 처음에는 24 장로였다가 24 장로는 뭡니까? 신약과 구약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구약의 12지파, 신약의 12 사도들로 대표된 신구약에 구원받은 성도들을 대표하는 존재로 24 장로를 얘기했다가 나중에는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찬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찬양하는 것이 결국에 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무렵에 모든 사람이 이미 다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올라갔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막 찬양하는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14만 4천 명이라는 것은 이 12 곱하기 12 140에다가 140에다가 그 다음에 1000을 곱하니까 144죠. 144. 12 곱하기 12 144에 1000을 곱하니까 14만 4천 명. 1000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숫자. 그래서 그 어마어마한 숫자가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경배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아름다운 경배 행위는 찬양입니다. 찬양이에요. 가장 아름다운 경배 행위. 이 경배하라고, 하나님을 경배하라고 그 지어놓은 천사의 우두머리가 루시퍼인데, 이 루시엘인데, 이 루시엘이 타락해서 루시퍼가 되어서 쫓겨난 거예요. 왜? 지가 찬양을 받기 위해서 그랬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누군가로부터 노래를 축하로 받는 것을 영예로 생각합니다. 아주. 그런데 그것이 어마어마한 존재가 함께 찬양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이단이 나오는 거예요. 이단의 교주가 나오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자기를 찬양하는 모습에 푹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게 마귀가 하는 짓이거든요. 우리는 오직 우리를 위하여 위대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만을 찬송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거기에 인간 피조물이 들어가기 시작할 때부터 우상숭배가 된다 그 말이에요.
특별히 이 요한계시록 15장에 나오는 찬양을 보게 되면 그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공정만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뭔 일을 했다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이 한 것만을 찬양하는 거예요. 내가 믿음 생활을 잘했다, 내가 이 고난을 잘 견뎠다, 내가 시험을 이겼다, 이런 얘기가 안 나와요. 오직 하나님께서 이 일을 다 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모든 걸 배려해서 우리가 응답으로 믿음을 하고 믿음 생활을 하고 믿음으로 또 이 신앙생활을 또 고난도 견디고 시험도 이기고 회개도 하고 이런 거 하지만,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계획하지 않았다면 우리의 수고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수고에 숟가락 하나 얹은 것뿐이죠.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여기서 나오는 것이고, 우리가 천국에 가서 우리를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다만 하나님이 행하신 위대한 일에 내가 반응한 것, 그분 앞에 나온 것, 이거 이외에 더 이상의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말할 것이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직 그 당신이 행하신 일에 관하여 찬양하는 그 구원받은 자들의 경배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고 영원토록 그런 자들을 당신의 자녀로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또 행복하게 하시고 그렇게 해주신다는 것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 땅에서 우리가 살 때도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께 어떠면 기쁘고 감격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거룩하신 그 이름을 찬양할 것인가. 늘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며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늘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가사에 담아서 찬송을 해야 하니, 우리가 그래서 주일날에 이 찬송 하나하나도, 특히 주일날에 드리는 찬송은 반드시 경배 찬송이 들어갑니다. 주일 오후 찬양 예배나 다른 예배는 경배 찬송이 잘 안 들어가요. 기도회 때 부르는 찬송은 경배 찬송이 잘 안 들어가지만 주일 낮 예배만큼은 경배하는 찬송, 그분의 어떠하심, 그분의 위대하신 일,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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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우리가 주일날 부르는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예수님을 찬송합시다. 그분이 우리의 속죄양이 되시고 그분이 바로 우리를 위하여 위대한 일을 하셨다라는 것을 그 주일 낮 예배 경배 찬송으로 반드시 들어가는 거예요. 왜? 그 예배가 천국에서 드릴 예배의 모형이고 실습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일 낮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다른 것보다도 주일 낮 예배는 서서 경배합니다. 다른 때는 서서 예배하지 않아요. 그런데 주일날은 서서 그것도 경배 찬송을 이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양합니다 하면서 이 일어서서 경배 찬송을 드리게 되는 것은 이것이 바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다. 천국에서 드리는 예배에 지금 실습하고 있다. 그것을 위하여 우리가 지금 달려가고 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도 물어보질 않아요. 왜 주일날 낮 예배는 일어서서 경배합니까? 왜 이 경배 찬송을 할 때는 우리가 일어섭니까? 뒤에 찬송할 때 일어서지 않아요. 앉아요. 그러나 경배 찬송할 때는 일어선다 그 말이에요. 왜 그러느냐? 이것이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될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분에 대한 우리의 표출이에요. 우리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구나. 찬송을 우리가 이렇게 드리는데 그 찬송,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고 하나님이 가장 받으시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었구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할 때, 그래서 제가 주일 낮 예배 때 시간에요, 감사의 찬송을 거기에 넣게 된 것은 경배의 찬송에다가 감사의 찬송을 꼭 넣잖아요. 경배와 감사는 같이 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감사의 찬송을 넣어서 예를 들어서 겟세마네 동산에 그분이 하신 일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이 찬송을 부르게 된 이유가, 여름 찬송을 부르게 된 이유가 뭐예요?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께 감사하고 그분이 하신 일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그렇게 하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 예배학적으로 봤을 때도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을 모르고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들은 그 찬송을 불러도 별로지만 우리 성도들은 겟세마네 동산에만 불러도 눈물 흘리는 사람이 많아요. 예배드리면서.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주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에 대한 우리의 마땅한 표현이라는 것을 알고 너무나 큰 은혜에 우리가 보답한 것이 없다는 것 때문에 죄송하고, 또 한편으로는 당신만이 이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이 마음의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진정 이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이것이 예배다 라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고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께 죽을 때까지, 아니 천국에서도 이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예배가 무엇인가? 예배학 시간에 아무리 공부해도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없습니다. 가르쳐주는 신학자도 없고. 그러나 성경의 말씀에 따라 이것이 맞다라는 것을 우리는 영으로 알게 됩니다. 주만 홀로 거룩하시며 기이하고 놀라운 일을 성취하시고 주님만 의롭고 진실하시며 주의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할 자 없는 오직 하나님만 경배받기에 합당하신 분인 줄 고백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의 역사와 더불어 사람 되셔서 죽으신 구속의 역사까지 이루었으니 일평생 우리가 하나님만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